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영문독해 비법 간종입니다. 칸앤칸 English에서 interval method로 여러분에게 복문의 해석 공식 훈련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즐기시기 바랍니다.
No more long, no more complex.
긴 문장은 사라지고 복잡한 문장도 사라진다. 둘 다 눈 녹듯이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은 것은 간단한 단문들 뿐이다. 이것이 복문의 해석 공식입니다.
Translating complex sentence drill.
복문 해석 훈련 세 번째 강의입니다. 예문 나오겠죠? 거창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짤막한 문장이 나와버렸네요. 들어보세요.
In every real man, a child is hidden that wants to play.
Is hidden be plus pp 숨겨져 있다. Wants 원한다. That 아, 관계대명사네. 주격이네. 니은할이네. 이렇게 되겠죠? 예. 그거 나왔습니다. 주어 앞에 부사가 여기 또 있어요. Real man, a child가 주어인데 한번 더 끊어줘야 됩니다. 근데 대답해 보니까는 이게 이상합니다. 선생님 이상한데 왜 이상해요? 동사 앞에 있는 건 관계사라며요. 그렇습니다. 근데 선행사가 어디 갔어요? 선행사가 없으면은 여기 앞에 명사를 찾아가야죠. A child가 that절에 말하자면 선행사에 해당되는 겁니다. 왜냐? 선행사가 있어야 되니까. 이런 것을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까? 이것을 분리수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원래 문장은 A child that wants to play is hidden 이렇게 된 문장인데 D가 너무 짧기 때문에 뒤로 뺐습니다. 그래서 구별절별로 묶고 해석을 해야 이런 것이 발견이 됩니다. 제가 사변이 별 중에 별이라 했어요. 구별절별로 묶고 해석한다. 반드시 그 과정을 철저히 연습을 해야 됩니다. 제가 절의 해석도 실컷 여러분을 많이 해드렸죠. 모든 진실한 사람 속에, 모든 진실한 사람 속에 어린아이가 숨겨져 있다. 어떤 어린아이? 놀기를 원하는 어린아이가 숨겨져 있다. 어른들은 막 일중독 워커홀릭 그래 그냥 죽으나 사나 일만 하길 좋아하는 것 같아도요. 사실 쉬었으면 그렇죠. 쉬고 싶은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거든요. 아빠들한테 설문을 돌렸어요. 어떤 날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그러니까 비 오는 일요일 그랬어요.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일요일은 식구들이 어디 가자고 안 그러잖아요. 이번엔 토요일부터 와야 돼. 주말 근무가 없기 때문에. 줄줄 오면은 집에서 편히 쉬면서 뭐 여보 빈대떡 먹고 싶어, 칼국수가 땡기네 뭐 이러면 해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때 모처럼 한번 왕처럼 대접을 받아보는 거예요. 그럼 이제 뭐 시켜서 먹든 만들어서 먹든 집에서는 편히 한번 쉬고 싶을 때도 있거든요. 그 집을 위해서 밖에 나가서 죽기 살기로 일하는데. 자, 들어봅니다.
In every real man, a child is hidden that wants to play.
자, 누구나 다 편히 한번 놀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요.
들어보실까요?
In the hope of reaching the moon, men fail to see the flowers that blossom at their feet.
조금 이상하게 읽었네요. 동사가 어디 있을까 보니까 여기 fail이라는 것이 나왔습니까? 예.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을까 보니까는 blossom, 여기 동사네요. 대개 이게 명사로 쓰이는데 that 때문에 안 돼요. 이렇게 끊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니까는 어디서 끊어야 돼요? 여기서 맨 앞에서 끊어야 되겠죠. 자, 끊었습니다. 동사 앞에 주어고 주어 앞에 요게 부사다 이 말이에요. 달에 도달하고자 하는 희망 속에서, 달에 한번, 원래 영어에서 말하는 달이라고 하는 것은 희망의 도착지입니다. Reach for the moon 하는 것은 희망을 하다는 뜻입니다. 꼭 달에 가고 싶어서 저기 아폴로 타고 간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달이 희망의 도착지예요. 그래서 달에 도착하고 싶어하는 희망 속에서 사람들은 꽃을 보기를 실패한다. 꽃 보는데 실패한다. 꽃을 못 본다. 어떤 꽃이냐면 그들의 발 앞에 피어있는 꽃들을 보지를 못한다. 그러니까 꽃이 아름다우냐 달이 아름다우냐, 꽃이 아름답죠 더. 달이 만약에 꽃처럼 생겼다 그런다면 참 저기 할 거예요. 그 달이 장미처럼 생겨갖고 색깔도 그렇고, 그러다 또 그 다음에 바뀌어가지고 또 다른 꽃으로 계속 바뀌어 나간다 그런다면 사람들이 달을 너무 좋아하겠지만 달보다는 꽃이 예쁜데 가까이 손이 닿을 수 있는, 가장 향기까지 맡을 수 있는 발에 피어있는 꽃을 보는데 실패한다. 주어 앞에 있는 건 주어보다 먼저 달에 도착하려는, 달에 도달하려는 희망 속에서 사람들은 그들의 발 앞에 피어있는 꽃을 보지를 못한다. Fail to, 뭐뭐 하는데 실패하다, 뭐뭐를 못한다. 자, 뭐 fail to remember 하는 것은 뭐 기억을 못한다. 기억하는데 실패하다. 자, 들어봅니다.
In the hope of reaching the moon, men fail to see the flowers that blossom at their feet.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3번 들어보실까요?
In your soul are infinitely precious things that cannot be taken from you.
자, 그러면 동사는 어디 쓸까? are 나와 있어요. 너무 쉽죠, 이런 거는. 그 다음에 cannot, 조동사도 너무 쉽죠. 이렇게 됐어요. 동사들 접사 하나 that 나왔습니다. 끊고 보니까 아이고 that이 관계대명사로 쓰였네. 동사 앞에 나왔네. 이제는 뭐 너무 잘 아시죠? 근데 선생님 이상합니다. 비동사 다음에 동사가 주어가 나와야 되는데 전치사 붙었는데요. 여러분. 전치사가 붙어있지 않은 첫 명사가 주어다. 그러면 things가 주어가 된 거예요. 근데 왜 이게 앞에 나갔어요? 강조하려고. 부사구 강조, 부사구 도치 강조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당신의 영혼 속에서 여기서 영혼 속에 infinitely 무한히 귀중한 것들이 있다. 그 말이 아니라 무한히 귀중한 것들이 있다. 당신의 영혼 속에는 무한히 소중한 귀중한 것들이 있다. 뭐 당신으로부터 taken 해갈 수 없는, 당신으로부터 빼앗겨질 수는 없는 무한히 소중한 것들이 있다. 이렇게 도치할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은 that절이 things를 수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행사하고 같이 붙이려고 도치를 하는 것입니다. 강조의 의미도 있고 원래 문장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in your soul이 맨 뒤로 가면 돼요. 맨 뒤로 가고 are는 또 이리로 가면 되겠죠. Infinitely precious things are 이렇게 things that cannot be taken from you are in your soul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보다는 이 문장이 훨씬 낫네요. 자, 그래서 더 끊을 때 어디 끊으면 돼요? 여기 끊으면 됩니다. 예. 그럼 좀 나아졌죠? 확실하게 모양이 보여졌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In your soul are infinitely precious things that cannot be taken from you.
자, 4번으로 왔습니다. 잘 마크하죠?
Insane people are always sure that they are fine.
자, are 나와 있고, 그 다음에 are 두 번 나와 있고, that 나왔습니다. that 앞에 명사가 없죠? sure, that절이야 할 것이라고 언제나 확신한다. 라고, 명사절이네요. 라고, 라는 사실을 확신한다. 좋아요. 아, 물론 여기 끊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insane, sane은 정신 차린, insane, 미친, 미친 사람들은 언제나 확신한다. 그들이 fine, 괜찮다. 미친 사람들은 그들이 괜찮다. 나는 미친 사람이 아니다. 라고 언제나 확신한다. 미친 사람이 미쳤다는 얘기 들어봤냐? 뭐 그렇죠. 만약에 아 맞아요. 저는 미쳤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미친 사람이 아니고 가장 뛰어난 철학자일 수도 있어요. 자, 들어보실까요?
Insane people are always sure that they are fine.
오케이. 그 다음에 5번입니다. 들어보실까요?
It's always the last key that opens the lock.
동사는 apostrophe s가 있고 그 다음 보니까는 open 연다, that 끊었습니다. 그것은 그게 뭔지 모르지만 당신이 손에 쥐고 있는 그것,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그것, 그것이 그 자물쇠를 여는 마지막 키이다. 그것은 언제나 그 자물쇠를 여는 마지막 키이다. That 역시 관계 대명사 주격으로 쓰였죠. 그래서 니은 할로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쥐고 있는 것이 마지막 키고 유일한 키일 수도 있습니다.
It's always the last key that opens the lock.
자, 그렇죠. 수고들 하셨습니다. 우리 다음 강에서 또 만나죠.